안녕하세요. 한빛티비 한빛입니다. 오늘은 이승윤님 네, 시월 스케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월 칠일입니다. 이십삼 년 부산 국제록 페스티벌에 행사에 참여하시는데요. 삼락 생태공원에서 하니까요. 시월 칠일 꼭 음, 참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시월 이십일일입니다. 그랜드 민트 페스티벌 이천이십삼 년도 요거에 나오시는데요. 올림픽 공원에서 하니까요. 꼭 행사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. 시월 이십육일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이승윤 콘서트 도킨 도쿄. 네, 요거는 네, 오후 일곱 시에 하는데요. 제프 하네다, 네, 하네다에서 하는 것 같습니다. 일본 도쿄, 도쿄 하네다라는, 도쿄의 제프 하네다라는 곳이 있는가 봅니다. 여기에서 어, 하니까요. 꼭 잘 가셔서 행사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 한빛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추석 잘 보내세요.